오늘은 엄마랑 동생이랑 영화를 보러 갑니다. 앞머리가 매우 마음에 안 드네요. 얼굴도 아직 땡땡 부어있어. 그럼 반반 할까 이거?
간만에 콜라 두 개. 아, 한 개로 먹을래? 나 별로 안 마셔.
나도. 이렇게 벌써 나왔다고? 엄청 빨리 나왔는데? 빨대 꽂아줘. <laughs> 왜 보여주는데? 머리 못 걷네. 못생겼어. 오다테. 그지죠, 그지? 이거 핫도그 완전 오랜만에 먹어. 맛있어. 어. 근데 너 이렇게 케첩 머스타드 많은 거 좋아해? 네, 들이대. <laughs> 이거 티켓 보여줘야 되잖아.
아.
몇 관이야? 뭔데? 어. 예고편? 뭐야, 왜 이런 게 있어? 이거 뭐라 했지?
치킨 필라프.
치킨 필라프? 그거 다 흘려.
네.
색깔이, 치킨 색깔이 좀 초록색이네. 이거 이걸로 먹을게.
아, 근데 맛있게 생겼는데? 그 소스 아니야? 아니, 재워놓은 거 아니야?
치킨이 초록색이야. 더 붙여진 이름이 없었어? 뭐.
그냥 치킨 필라프였지.
<laughs> 수상한데.
과연.
음!
음!
역시 치킨은 맛없을 수가 없어.
먹어볼래?
맛있네? 살짝 매콤해. 그 양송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다.
다른 버섯 아니고?
어. 다른 버섯 뭐 새송이까지 괜찮은데 표고버섯이 아니어서 좋아.
음, good, good.
음, 음.
구 점 만점에 몇 점?
사 점.
왜? 일 점 왜?
비주얼. 초록색이어서. 근데 진짜 맛있는데? 얼마였어?
만 사천 원?
만 사천 원? 만 삼천구백 원? 여기 만 사천 원. 치킨 번이네, 이름.
아니야, 그거 잘못 찍혔다.
아, 그래?
번이겠어?
<laughs>
번은 <laughs> 아직 안 바뀐 거.
그, 그러니까 옥수수 들어있는 것도 좋아.
그냥 콩이 들어있어.
콩은 싫어. 콩이 있어도 좋다니까?
난 뭐? 아, 원래, 원래 싫어하지 않아.
이 콩이 싫다고, 콩. 노란색 콘은 좋다고. <laughs> 설마 내가 이거 찍고 있어서 구라친다고 생각한 거야? <laughs> 콩 극혐. 됐지? 이 콘은 좋지. 당연히 내가 콘 얼마나 좋아하는데. 스위트 콘. 옥수수라 할게, 옥수수.
어, 양송이 엄청 많아.
뭐가 맛있어.
원래 음식이랑 이렇게 다 나와야 되는 거야.
너무 지저분한데요?
이거 안다고? 그래서?
응.
해봤어?
이, 이, 여기 제작사에서 만든 다른 방탈출 게임도 몇 개 있잖아. 해봤지? 이거 새로 나온 거 아니야, 근데 이건?
뭐야, 이거? 몰라.
그래, 저 토끼. 제목 뭔데?
이파리 스터디라는 건가? 미스터 레빗.
그 미스터 레비? 그 말고 뭐 있... 아, 나 핸드폰 여기 있구나. <laughs> 근데 뭐 잡고 있었네.
뭐?
그래, 배불러. 그만 먹는데. 그만 먹는데.
두 번째. 아, 저 하나 성공하셨고요. 세 번째. 아, 자, 마지막 조금만 힘들을 잘 해서. 네, 요거 가방 하나 챙겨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두 번째 오늘세요. 저 교환권 더 주시면. 네, 저희 이 회 받았고요. 저희 여섯 개 챙겨드릴게요. 조심해서 하나씩 해서 하나씩 던져주세요. 아, 잠시만요. 저 풍선 많아요. 좋아요. 하나 성공하셨고요. 두 개. 저희 요거 비눗방울 하나 챙겨드리고.
금액이다, 이거.